삼편입니다. 메모리 때문에 3편까지 왔네요. 얼른 끝내야 되는데 이제 얼른 그만 떠들고 집중을. 오시도나나안 갔어. 나한테 왜 그래? 어, 진짜. 아저 갔나요? 제가 갔으니까 이거 움직 움직였겠죠? 나 동일 경우 다시 확인해 봐야지. 아니, 오 씨. 이 약간 약간씩 함정 있는 것 같아. 저기 뒤쪽에 그 액자 들어가는 곳이 두 곳이 있잖아요 하나는 월드 밖으로 떨어지고, 또 하나는 쓸데없는 거 말해주고. 不受哦。 일로 가는 거 맞나요? 맞구나. 큰일 뻔했네. 저로 가야 돼? 설마? 죽여버려. 일로 가야 되는데 일본 거잖아 나 지금. 내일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잖아. 그치요? 그럼 이렇게 해야지. 아시에 저기도. 여기 아니에요? 아나또 떨어진거야? 여기가 아니에요? 그렇고 일로 음. 가는 거? 라운드 3 아하 아하... 굿모닝 라운드 3 거의 다 왔어 상... 아니, 거의 다 왔어 피아야 거의 다 왔어 하다 아하하 <laughs> 하하하하 <laughs> 허허 아. 뭐야 영원 허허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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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지허 허허허. 허허허. 허허 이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니? 응? 아, 미치겠다 맞, 어, 아니, <laughs> 진짜 이딴데? 땅구 보는 사이 이렇게. 하이. 나사다리도터니니기 못... 저기, 저 중하자 피아야. 징하자, 피아야. 징하자, 피아야. 징하자, 아야징자아

나한테 이러지 마. 응? 어 뭐지? 저로쭉 가면은 저기 갈수 있는 건데. 봐봐. 어나 끝났어. <웃음> <웃음> 탈출 성공. 끝이야? 아 끝이야 이게? 이거 뭐고? 아이 사람이 이걸 다판게 아니고 이게 원래 평지맵을 만들면요. 렉 때문에 이렇게 다 만들어지거든요. 그걸 이용해서 만든 거네. 다판게 아니고. 아, 이건 판 건데, 이건? 모르겠다. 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